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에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우리는 죄를 미워해야 합니다. 모래알갱이가 들어가 불편한 신발로부터 자유로워지는 방법은 모래알갱이를 꺼내는 것입니다. 죄도 마찬가지입니다. 꺼내버려야 합니다. 더욱이 우리가 죄를 버려야 하는 매우 중요한 이유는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 때문에 죽으셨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죄를 미워해야 할 결정적 이유입니다. 주님을 사랑한다면 당연히 죄를 미워하는 것이 옳습니다. 더욱이 죄는 장성합니다. 그리고 우리를 사망으로 이끌 것입니다. 우리가 경험한 것처럼 모래알갱이는 시간이 지날수록 더욱 강력하게 영향을 줍니다. 죄도 그렇습니다. 더 비참해지는 것은 죄 가운데 살아가는 삶은 나를 위해 죽으신 예수의 십자가 죽음을 값싼 죽음으로 만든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죄를 미워해야 합니다. 그러나 사람은 죄를 이길 수 있다고 자신할 수 없습니다. 잠깐만 방심해도 무너지는 경험이 허다합니다. 그러므로 언제나 주의하고 경계하고 멀리해야 합니다. 가능한 죄를 멀리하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매우 사소한 죄라 할지라도 가까이 하지 않고 미워하며 상종하지 않고자 노력해야 합니다. 사순절 제7일 수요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의미를 알고 있다면 우리는 죄를 미워해야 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으로 우리의 죄가 용서받았음을 기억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가 값싼 죽음이 되지 않도록 죄를 미워하고 죄를 멀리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